불 꺼진 밤, 모두가 잠든 시간, 아이는 천장을 향해 조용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그곳을 너무도 오래, 너무도 진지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강아지는 대체 무엇을 보고 있었던 걸까요? 비엔애니멀탐정단, 오늘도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출동합니다. 보호자는 어느 날 밤 강아지가 갑자기 거실 한가운데에서 천장을 뚫어지게 바라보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벌레도 빛도 소리도 없던 곳을 말이죠. 그저 멍하니 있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이유가 있는 걸까요? 이제 단서를 하나씩 추적해 보겠습니다. 단서 1. 조용한 밤 같은 자리에서 천장을 바라봐요. 밤 10시가 넘은 시간, 가족들이 모두 방에 들어간 조용한 거실. 강아지는 소파 옆자리에 앉아 천장의 같은 지점을 집중해서 바라봤습니다. 불을 끄면 오히려 시선이 더 강해졌고 빛이 살짝 반사되는 곳이나 작은 틈을 오래 응시하는 듯했죠. 마치 그 자리에 누군가라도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천장을 뚫어지게 바라보는 강아지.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것도 늘 조용한 밤에만 말이죠. 그럼 이제 두 번째 단서를 알아보겠습니다. 단서 2. 응시한 뒤 몸을 털거나 고개를 흔들어요. 하늘을 바라보던 강아지는 몇 초 뒤 몸을 부르르 떨거나 고개를 옆으로 두세 번 세차게 흔들곤 했습니다. 어떤 날은 눈을 찌푸린 듯한 표정이나 입을 반쯤 벌린 채 멈춰있는 모습도 보였죠. 그 순간의 표정은 마치 무언가를 견디는 듯한 불편함이 느껴졌습니다. 몸을 털고 고개를 흔들고, 단순한 습관일까요? 아니면 그 순간 뭔가를 느낀 걸까요? 이제 마지막 단서를 알아보겠습니다. 단서 3. 혼잣말하듯 낮게 웅웅거리거나 낑낑거려요. 어느 날은 조용히 바라만 보던 강아지가 갑자기 목에서 울리는 듯한 웅 소리를 냈습니다. 다음 날엔 낑낑거리는 작은 불규칙한 소리로 바뀌었고, 표정은 무표정한 채로 시선은 계속 천장을 향해 있었죠. 그 모습은 누군가와 속삭이듯 대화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천장을 바라보다 대화하는 것처럼 소리까지 낸다면 좀 오싹한 느낌까지 드는데요. 이제 이 세 가지 단서를 종합해서 원인을 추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서를 종합해 보자.
단서 1. 조용한 밤 같은 자리에서 천장을 바라봐요. 일시적인 경우 외부 조명 반사나 그림자, 미세한 소리 등 주변 환경의 자극에 잠시 주의를 뺏긴 걸 수 있습니다. 졸리거나 휴식 중일 때 무의식적으로 한 곳을 바라보는 습관적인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낮 동안 충분히 놀지 못해 에너지가 남아 작은 움직임이나 빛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위치를 계속해서 응시하는 행동이 반복된다면 초점성 간질 발작의 전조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초점성 간질 발작은 뇌 일부에서만 발생하는 작고 조용한 발작으로 한 곳을 멍하니 바라보거나 얼굴 근육에 이상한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정기관 이상이나 시각적 환각 반응으로 인해 존재하지 않는 대상을 인식하는 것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단순 시각적 환각 반응뿐만 아니라 시력이 떨어져서 평소보다 밤에 잘 안 보이는 야맹증 증상으로도 먼 곳을 응시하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단서 2. 응시한 뒤 몸을 털거나 고개를 흔들어요. 일시적인 경우는 먼지나 털 때문에 잠깐 불편함을 느껴 털어내는 행동이 겹쳐서 나타난 것일 수도 있어요. 또한 긴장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다른 행동으로 넘어가는 전환 반응일 수도 있고요. 그 외에도 그냥 원래 자주 하는 습관적인 동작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단순히 일시적이 아니라 뭔가 특정 행동 직후 반복적으로 몸을 떠는 행동이 나타난다면 발작 증상의 초기 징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눈 깜빡임, 고개 떨림, 무표정 상태가 함께 보인다면 신경계 이상을 의심해 볼 수 있으며 수의사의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단서 3. 혼잣말하듯 낮게 웅웅거리거나 낑낑댄다. 졸리거나 지루할 때 보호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일시적으로 내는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조용한 환경 속에서 강아지도 혼잣말하듯 감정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행동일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이나 하품과 함께 자연스럽게 나오는 반사적 소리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곳을 응시하는 행동과 함께 이상한 소리와 반응 없음이 동시 나타난다면 이는 인지기능 저하, 신경계 이상, 불안장애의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특히 노령견의 경우 혼란증후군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혼란증후군은 나이가 든 강아지에게 나타나는 인지장애 증상으로 방향 감각이 흐려지거나 이유 없이 낯선 행동을 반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보호자가 꼭 체크해야 할 것. 강아지가 천장을 바라볼 때 이름을 불러도 반응이 없는지 체크하세요. 시선 고정 중 반응이 느리거나 없다면 신경계 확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응시 직후 몸을 떨거나 고개를 흔드는 행동이 반복되는지 체크하세요. 특정 패턴이 있는지 파악하는 것은 진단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이상 행동이 나타나는 장소에 빛 반사나 소리 자극이 있었는지 체크하세요. 전등, 환풍기, 창문 반사 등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천장을 보는 동안 눈 깜빡임이나 표정 변화가 관찰되는지 체크하세요. 눈을 지나치게 깜빡이거나 무표정하게 고정되는 모습은 신경계 이상 반응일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한 곳을 응시하는 듯한 행동, 뭔가 귀신을 보는 것과 같은 좀 무서운 생각이 들잖아요. 뭔가 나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그곳을 보고 짖는다든지 갑자기 멍 때리고 있는다든지. 당연히 일상적인 습관이나 단순한 그냥 행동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강아지들은 사람보다 빛에 대한 예민도가 높고 청력이 매우 좋기 때문에 아주 작은 소리나 아주 작은 빛에도 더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그러한 뛰어난 감각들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우리 아이가 나이가 꽤 있는 노령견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행동이 오히려 심해진다면 반드시 인지장애 또는 신경계 이상의 초기 증상으로 의심은 해보셔야 됩니다. 또한 신경계 문제가 없어도 시력이 매우 떨어지는 상황에서도 특히 어두울 때 멍 때리고 응시하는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시력이 떨어진 친구들은 낮에는 좀 아무렇지 않게 다니는데 꼭 밤만 되면 멍 때리는 듯한 행동, 몸을 막 털거나 뭔가 잘못 본 것처럼 막 이렇게 행동하는 게 꼭 밤에만 잘 일어나거든요. 왜냐하면 빛이 없어서 평소 보던 것보다 확 안 보이기 때문에 갑자기 안 움직이는 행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아이가 나이가 조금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의 이 내용을 꼭 기억하시고 잘 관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건 파일에서 또 다른 반려동물의 미스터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